네, 반갑습니다. 색소폰 권돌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나훈아의 강촌에 살고 싶다라는 곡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일단 키는 어, C키가 되겠습니다. 예, 조표가 아무것도 없는 어, 노래가 되겠고요. 자, 첫음에 솔에 드랍을 이용을 해서 어, 시작을 해줍니다. 자, 솔을 드랍. 예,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연주를 어, 하게 되겠습니다. 뒤에 미를 꾸며주는 레샵 key bending이 있죠? 예, 레샵을 이용을 해주시고, 예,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예, 예, 이런 식으로 하겠죠. 자, 레 부분을 어, 스타카토로 아주 짧게 끊어버리시면 안 되고, 예, 조금 길게 불러주면서 어, 좀 짧, 짧은 그런 연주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어, 자, 이런 식으로 연주가 되겠습니다. 자, 중간에 C를 어, 요 C 플랫, 예, 교체키를 이용한 key bending 요걸 이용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라 부분에 어, 트릴 꾸미음을 넣어주시는 거죠. 예, 라 시라솔, 라 시라솔. 예, 여기에서는 뭐 어, 옆에 트릴을 키를 이용을 해서 라, 라샵 솔 뭐 이렇게 됩니다만은, 예, 요거를 예, 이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메조 스타카토가 들어가게 되죠. 예, 그래서 너무 짧게는 자르지 마시고, 예, 어느 정도 좀 길게, 예, 불러주시고 나서 어, 좀 잘라주는 그런 메조 스타카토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음, 예, 이런 식으로 연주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 라 부분에 어, 물론 뭐 노멀 톤으로 그냥 깨끗하게 부르셔도 되고, 아니면 뭐 칼톤을 이용을 하셔도 되고요. 하면 어떤 효과음이기 때문에 예, 뭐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느낌을 어, 내기 위해서 효과음을 쓰셔도 되겠습니다. 자, 예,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예, 솔에 드랍 들어가죠. 예, 그 다음에 자, 어, 라에 드랍을 넣어주시고요. 예, 예. 자, 어, 라 드랍. 예. 자, 뒤에 제가 지금 어, 불렀던 도 부분을 어, 부점으로 한 번 더 또 tonguing을 해주셔도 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들어보시고 어, 그 부분이 들어간다 싶으면 같이 따라 하셔도 되는 부분이니까 예, 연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뒷부분 예, 이렇게 되겠죠. 음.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자, 여기까지. 자, 그 다음 또 이어가겠습니다. 자, 솔에 또 마찬가지로 드랍이 들어갑니다. 자, 음, 솔 샵의 key bending도 이용을 해주시고요. 네, 이런 식으로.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 레, 레 드랍을 이용해서 예, 레 솔이죠. 예, 이렇게 되겠죠. 예. 예. 자, 그 뒤에 보시면 어, 미파, 예, 미파를 이용한 key bending을 또 이용을 해줍니다. 자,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자, 파샵솔, 파샵솔을 이용을 해서 칼톤을 어, 또 넣어주시면 좀 더 어, 멋지게 연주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레 부분에 또 drop을 넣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라와 시를 또, 어, 이 턴을 이용해서 라는 노멀 톤으로 어, 박자 길이만큼 쭉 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시를 bending을 이용을 해줍니다. 예. 자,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시, 그러니까 자, 교체키 이 도를 이용해서 예, 제가 어, 연주를 해줬습니다. 라, 자, 다시 해볼게요. 이렇게 되겠죠? 예. 예, 잘 보이시나요? 예. 자, 어, 라는 노멀 톤으로 어, 쭉 가시고 시를 bending을 해주시고 bending하면서 노멀 톤으로 음정으로 올라올 때, 예, 절대 음정으로 올라올 때, 어, 이 사이드 에, 도의 교체키를 이용해서 꾸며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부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연주가 되겠습니다. 어, 노래가 간단하면서도 예, 어, 이렇게 꾸미는 부분이 음, 좀 까다롭죠, 연주하시기에는. 예. 자, 어, 디테일하게 제가 어, 악보에 또 체크를 해서 어, 표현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분 부분적으로 연주를 하시면 쉽게 또 연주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 다음에 또 좋은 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